아, 십팔, 십구, 이십 대 천하장사 삼 연패, 금년도 전적이 삼십이 승 사 패, 통산 전적이 팔십오 승 이십사 패. 이번 대회 백두 정봉을 실패했던, 정상을 실패했던 강호동 선수.
네, 작년도에는 천하장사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가 금년도에 천하장사 자리를 황대웅 장사께 내어주고 백두장사 자리는 그러니까 지금 금년도 들어서 에,
자, 임종구 십구, 이십, 이십이 회 천하장사 삼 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회 대회 때는 천하장사 일 품까지. 금년도 전적이 이십구 승 십오 패, 통산 전적이 오십구 승 이십구 패, 임종구.
지금 이 강호동 장사와 임종구 장사의 개인 간의 전적도 네 번을 싸워서 이 대 이로 동점입니다. 두 선수가 사 전 이 승 이 패죠. 똑같습니다.
자, 초반부터 어, 강, 강자끼리 만났습니다.
네, 역시 우승은 추첨의 운도 따라야 한다는 것이 보통 하는 말이죠. 오히려 일 조보다가 이 조에서는 지금 이 강호동 장사 또 혹은 임종구 장사, 황대웅 장사가 전부 이 조에 다 몰려 있습니다.
네. 어, 강호동 선수의 근황, 상당히 그 심적으로 부담을 많이 느낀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한다는군요.
구십 년도에서 상당히 그 세 번이나 천하장사 타이틀을 다 차지하면서 상당히 부각됐지 않습니까? 저렇게 어디서 그 어느 누가 그 위에 자기 위에 있다든지 올라갈 그 목적이 있다면은 상당히 그 불안한 심리가 많이 좀 덜 됩니다.
네.
그래 역시 그 최고봉에 있다는 그 자체가 그만큼 심적으로 에, 불리하고 마음적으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자, 첫째 판입니다. 자, 배지기! 강호동 선수의 특유한 배지기 성공.
이제 같은 경우는 임종구 장사가 작전에서 벌써 지금 지고 있네요. 예, 강호동 장사는 벌써 상대편을 배지기를 하기 위해서 가장 가까이 섰거든요. 가까이 섰는데 임종구 장사는 가까이 서 있는 것이 불리한 줄 알면서 가까이 서서 시작한다는 것은 작전에서 예, 저렇게 보십시오. 너무 가까이 서 있죠. 바로 받아서 배지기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별로 힘을 안 들이고 한 판을 따냈습니다.
네, 이제 같은 경우는 강호동 장사가 작전에서 벌써 이겼습니다. 두 선수 가장 가까이 서서 시작을 하니까 자기 주특기인 배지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첫 판을 강호동 선수가 이겼습니다.
저렇게 그 여유를 가지고 강호동 선수가 그 백두장사라든지 이런 걸 했더라면은 아마 그 자기 그 좋은 성적을 다시 한번 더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을 텐데, 자기가 너무 그 급하게 하다 보니까 저렇게 실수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그 임종구 선수를 맞이해서는 상당히 그 차분한 가운데서 여유가 있게 지금 현재 기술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는 백두장사를 벌써 여섯 번 했는데요. 그 가운데 금년도에 들어서는 일, 이, 삼, 사 회를 이 강호동 장사 연승을 했거든요. 했는데 이 준희 장사가 세운 사 연승의 기록은 어, 같이 동일 기록은 세웠지만은 오 연패 기록을 못 세우고 역시 에, 남도하 장사에게 졌거든요.
이제 둘째 판입니다. 됐죠? 엠드롭 쇼.
이제 둘째 판.
네, 역시 임종구 장사로서는 상체 거리를 더 안 주려고 애쓰는 것 같고, 강호동 선수로서는 오히려 가까이 붙어서 할 그런 계획을 세우네요. 네. 네, 아까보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자, 밀어치기 일 대 일. 임종구 선수의 배치기 밀어치기 성공 일 대 일.
역시 이제 같은 경우도 하체가 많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강호동 장사가 드니까 김종구 장사를 밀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죠.
사실 그 정상에 있던 선수가 한번 저렇게 그 기술이 흔들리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저렇게 기술이 막 그 전혀 안 되던 기술이 막 사용되고 이렇거든요.
네. 네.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그 강호동 선수가 그 너무 자기도 자신도 모르게 너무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저렇게 무리하게 지금 현재 그 임종구 선수를 돌려 들어갔기 때문에 저렇게 뒤로 자신.